다음은 KCB 가톨릭 방송 전문가 칼럼 시간입니다. 이 시간엔 각 분야 전문가들의 유익한 정보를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문가 칼럼의 수태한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Highwood Auto Service 대표 이영석 요셉 씨를 모시고 지난 시간에 이어 자동차에 대해 여러 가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은 자동차에 대해 어떤 것에 대해 설명해 주실 건가요?
예, 지난 시간에 자동차의 아, 기본 구조와 원리, 그다음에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네네. 예.
오늘은 어, 이 시간을 통해서는 가동, 간단한 자동차 점검 그리고 정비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 네네.
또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겨울이 오니까 어, 어떻게 월동 준비를 해야 될지, 자동차를 어떻게 어, 겨울을 대비해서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까 합니다.
아, 예. 그럼 자동차의 간단한 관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자동차 제일 처음에 항상 강조하는 것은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또 공기압을 어떻게 맞추는지, 또 어떻게 교환을 해야 되는지, 교환 시기라든지 이런 걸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예. 네네. 네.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확인하는데 어, 브레이크 상태라든지 기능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엔진 오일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플루이드이 있는데 그런 것들 점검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네. 네네.
그다음에 헤드라이트나 와이퍼 같은 거 어, 그런 것들에서 좀 알아보면 좋겠고요.
네네. 네네.
그다음에 연비 계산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배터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그다음 기타 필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럼 우선 타이어는 어떤 점들을 어떻게 점검하시는지 예, 말씀해 주세요.
예, 요새 타, 차들은 많은 경우에 이제 tire warning indicator라는 것이 어, 장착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타이어 마크에다 이렇게 느낌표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어, 그런 것들이 들어와 있을 때는 공기 압력이 어, recommend 되어 있는 압력보다 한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났을 때는 그런 것들이 들어옵니다.
네. 네네. 아.
그래서 제일 많은 경우가 이제 여름 지나서 가을 들어가고 겨울 들어갈 때 기온차가 많이 달라질 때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죠.
네네. 네네.
왜냐면은 여름에는 공기가 똑같은 양의 공기가 그냥 날씨가 추워지면서 점점 점점 줄어들으니까 그 압력이 떨어집니다.
예예.
그래서 그게 돼 있고, 자동차 운전석을 열어보시면은 어, door pillar나 도어에 보시면은 tire pressure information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타이어 사이즈하고 그다음에 뭐 삼십이 파운드라든지 사십 파운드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어, 적정량의 어, 공기압이 indicate 되어 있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까? 예예. 네네.
그런 것들을 확인하셔서 점검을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네네. 예예.
그럼 브레이크 상태 확인은 어떻게 하시는지요?
예, 일반 주행자들이, 아마추어들이 브레이크 상태를 정확히 확인한다는 건 좀 어려워요. 예, 바퀴 안쪽에 있고 들여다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요새 나오는 차종 중에서는 어, electronic indicator가 있어서 어, 자동차 대시보드에 어느 정도 마모가 되면은 어, 브레이크 패드에 대해서 warning light이 들어오는 차들이 많이 있고요.
네, 그렇죠. 네네. 어, 네.
또 conventional 시스템은 어, noise indicator라는 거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저기 샘플 하나 갖고 왔는데 이렇게 어, metal piece가 나와 있어서 브레이크 패드가 점점 점점 닳아가면은 결국에는 그 metal piece가 로터를 긁게 됩니다.
어, 예. <laughs> 네네.
그러면 끼익 소리가 나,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indication을 해놓은 거니까 어, 그런 소리를 들리시면은 어, 브레이크를 갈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어, 예, 예. 어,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엔진 오일과 기타 fluid 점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예, 어, 자동차 안에는 보통 여섯 가지 fluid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 트랜스미션 오일, 브레이크 오일, 그다음에 power steering 오일, 그다음에 coolant, 냉각수, 그다음에 아, washer fluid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어, 제일 중요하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엔진 오일입니다.
예. 예, 예. 네. 네네.
그래서 엔진 오일은 dipstick이 있고 이거는 찰 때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았을 상황에서 어, dipstick을 빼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제일 정확하고요.
네. 네네.
그다음에 트랜스미션 오일은 트랜스미션이 충분히 달구어진 다음에 엔진이 돌아가는 상황에서 확인을 합니다.
네. 어, 그렇군요.
어, 트랜스미션 오일이 뜨거웠을 때하고 차가웠을 때하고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재려고 하면은 어, 트랜스미션이 뜨거웠고 어, 엔진이 켜진 상태에서 확인을 합니다.
네네.
근데 요즘 나오는 차들은 많은 경우가 트랜스미션 dipstick이 없는 경우도 있고 어, dipstick 구멍 자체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네. 어.
그래서 어, 찾아보시고 매뉴얼을 보셨을 때 없다고 하면은 어, 없는 경우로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어, 그렇습니까? 네네. 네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브레이크 fluid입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쓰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브레이크 material이 닳아가면서 이것들이 움직입니다. 그러면 그 간격을 브레이크 fluid이 어, 채워갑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낮아지는데 그런 것들이 낮아질 때 어, minimum하고 maximum에서 계속 채워줘야 되는 것이고요.
네네.
그 다음에 power steering fluid인데 요새는 어, 차종의 한 반 이상이 어, power steering fluid 시스템을 쓰지를 않고 어, electric motor 시스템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power steering fluid 아예 자체가 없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어, 냉각수인데 어, 엔진을 돌리고 엔진이 뜨거웠을 때가 식혀주는 역할을 하고 어, 절대로 엔진이 뜨거울 때는 열으시면 안 됩니다.
네. 어, 그렇겠네요.
항상 차가울 때 어, 라디에이터 쪽을 열어주시고요.
예. 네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reservoir라고 해서 어, 조그만 통이 있습니다. 거기 부분은 어, 항상 maximum까지 좀 채워주시면 좋겠고요.
네. 어.
그다음에 washer fluid는 뭐 항상 상시로 필요한 대로 채워주시면 되겠고요.
아, 예.
그러면 네 번째로 Lights and Wipers 점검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예, 요새 나오는 차들은 헤드라이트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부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경우에는 범퍼도 뜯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것들은 차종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다르니까 어, 매뉴얼 한번 보시고 간단한 어, 작업을 통해서 바꿀 수 있는 것들은 어, 하실 수 있고, 그렇지 않고 만약에 범퍼를 뜯어야 된다든지 헤드라이트를 드러내야 된다든지 배터리 자체를 드러내야지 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아, 예. 그리고 연비 계산은 뭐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예, 뭐 자동차 어, 광고나 이런 거 보면 엠피에이치, mile per gallon이라는 걸 많이 보실 텐데요.
네네.
어, 뭐 도시 안에서 뭐 이십오 마일이라든지 하이웨이에서 삼십이 마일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one gallon을 가지고 달릴 수 있는 어, 마일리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 이제 그걸 어, 계산하는 것도 있지만은 보통은 어, 어느 정도 쓰시고 나면은 full tank 채우시고 그 다음에 또 그 정도 갈 때 뭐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 마일을 달렸다.
어, 그렇군요. 예. 네네. 네네.
그런데 한 오 년, 십 년 타고 나니까 어, 이게 이백 마일을 못 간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tune-up이라는 걸 통해서 그 연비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네네. 그럼 배터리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아, 제일 자동차 관리하는 것 중에서 어, emphasize 할 수 있는 것이 배터리인데요.
네네.
어, 배터리는 뭐 영원하게 쓰는 게 아니라 보통 오 년 정도 기준으로 해서 사 년, 오 년, 육 년 이 정도로 어, 배터리 라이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비를 받으시면서 어, 확인을 하시고 또 필요하시면은 주저하지 말고 배터리는 어, 시간에 맞춰서 교환을 하시는 것이 나중에 낭패를 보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예. 어. 어, 그렇겠네요. 가끔 check-up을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기타 필터들에 대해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자동차에는 어, 엔진 오일을 어, 필터하는 피- 어, 엔진 오일 필터 이런 식이나 카트리지 스타일이나 아니면 캔 스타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또 마찬가지로 어, 자동차 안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어, 필터하는 에어 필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에어컨을 틀고 히터를 틀 때 안에서 공기가 순환할 때 그걸 필터하는 cabin air filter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보통 에어 필터나 cabin air filter 같은 경우에는 크게 장비 많이 필요 없고 어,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어, 에어 필터 같은 경우에는 every other oil change, 두 번 오일 체인지 두 번 할 때 한 번 정도 바꿔주시는 걸 권고해 드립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응급 상황에 대한 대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응급 상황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뭐 클라라 자매님도 운전하시면서 뭐 어, 좀 황당했거나 좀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셨는지요?
어, 예. 몇 번 있죠. 근데 가장 기억에 나는 게 어, parking lot에 파킹해 놓고 나왔는데 플랫, 플, 타이어가 딱 플랫돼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굉장히 위험하다고 그러던데.
어, 지금 저희가 가장 많이 요청을 받는 게 플랫 타이어하고 그다음에 시동이 안 걸리는 거에 대해서 아마 제일 많이 어려움을 어, 겪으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플랫 타이어는 어, 어느 정도 바람이 좀 남아 있는 경우에는 어, 천천히 주행을 해서 가까운 정비소로 가셔서 어, 받을 수가 있겠지만은 만약에 이게 굉장히 많이 플랫이 돼 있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에서 주행을 하시면 타이어가 더 데미지를 나서 어, 교환을 해야 될 경우까지 생깁니다.
네. 네네. 예.
그럴 경우에는 스페어 타이어 있는 걸 바꾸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네. 예, 예.
어, 그리고 또 어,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어, 두 번째로 가장 많은 경험일 거예요.
네.
그래서 시동이 안 걸리는 거는 한 두 가지 방, 어, 경우가 있는데 시- 엔진이 돌아가면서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엔진 자체가 돌지 않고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헤드라이트나 이런 것들이 어, 들어와 있고 시동이 안 걸린다 그러면은 어, 배터리가 나쁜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네. 네.
그리고 엔진은 돌아가면서 시동이 안 걸린다고 했을 때는 어, ignition이나 fuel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고민하지 마시고 어, towing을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시동이 안 걸릴 경우에 아, 가장 많이 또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점프 스타트입니다. 그래서 어, 점프 스타트를 할 때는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차를 옆에다 어, 두고 점프 케이블을 통해서 어, 점프를 합니다. 근데 기억하셔야 될 부분들이 어, 빨간색은 플러스고 검은색은 마이너스입니다.
네. 네네. 검은색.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교체됐을 때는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어, 기억해 주시고 어, 빨간 거를 먼저 어, 연결을 하시고 그 다음에 검은색 마이너스를 나중에 연결하시고 뛸 때는 마이너스를 먼저 띄시고 플러스를 나중에 띄시면 됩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응급 상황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나요?
예, 아마 미국에서는 제일 많이 쓰는 것이 이제 triple A, 에이에이에이, 어, nationwide로 coverage가 되어 있는 에이에이에이를 많이 쓰실 거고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던데 어, insurance policy 안에서도 roadside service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insurance policy 한번 보시든지 아니면 insurance agent한테 한번 전화를 하셔서 어, roadside service가 어디까지 커버가 되어 있는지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네. 네네. 네.
또 중고차를 구입을 하실 때 어, warranty 프로그램을 구입하신 분들은 어, warranty 프로그램에 roadside service가 포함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가끔 자동차 게시판에 check engine light이 들어오는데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거는 이제 아이가 아프다고 엄마한테 칭얼거리는 거하고 같은 표현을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아, 예.
그래서 근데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어, 상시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 check engine light 들어와 있는 그런 경우가 있고 check engine light이 깜빡깜빡 이렇게 flashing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Check engine light flashing한다는 얘기는 상태가 좀 아, 위급하고 계속 그런 상태에서 운전했을 때는 엔진이나 트랜스미션에 damage가 갈 수 있다고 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아, 가능한 한 빨리 안전한 데 parking을 하시고 그다음에 엔진을 끄시고 그다음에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어, 현명하겠고요.
네네. 네네.
Check engine light 들어와 있는 경우에는 어, 상시 들어와 있는 경우는 한 삼백 가지 이상의 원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Check engine light는 어, 확인을 하셔서 어떤 코드가 들어와 있고 또 어떤 것 어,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연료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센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오, 삼백 가지 이상. 예. <laughs> 예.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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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이제 어, AutoZone이나 이런 데서 코드를 받아갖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정답일 수는 없어요. 근데 예를 들자면은 어, 여기서 보스턴까지 가는데 bridge 두 개가 무너졌습니다 라고 하는 정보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 경우에 과연 여기서 보스턴까지 있는 bridge 중에서 어떤 bridge가 두 개가 damage가 났을까요?
네. 네네. 예, 예. 어, <laughs> 모르죠?
예, 그런 것들은 정보는 정확한 정보예요.
<laughs>
두 개가 damage 난 건 정확한 정보인데 그 bridge가 어떤 건지는 확인을 해야 되는 절차가 필요하죠.
예, 그게 어디, 예. 그렇죠.
그래서 어, 만약에 여기서 보스턴까지 bridge가 두 개밖에 없다 그러면은 그건 뭐 obvious한 경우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 확인을 해서 그 bridge를 점검을 하고 어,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예. <laughs> 예. 네네. 네네.
그래서 Check engine light 들어왔을 때 간단한 경우도 있지만은 좀 복잡한 경우도 있으니까 어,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예, 바로, 네, 그렇겠습니다. 오늘은 하이우드 오토 대표 이영석 요셉 씨를 모시고 자동차의 자가정비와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계시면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이공일 오육팔 공공구구, 이공일 오육팔 공공구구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